병신, 무술, 그 다음에 병인, 경진, 경인. 자, 이 남자예요. 이 쌍둥이에요. 여기도 쌍둥이에요. 어느 게 형이 어느 게 동생이에요? 어? 쌍둥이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만 알아야 되는데 그거부터 모르니까 우리가 잘 헤매는 거야. 자, 어느 게서
병신이 형이고 병인이 동생.
이게 형이고 이게 동생이다. 또 이게 쌍둥이 사주면 가장 쉬운 게 이거예요. 왜 쉬울까요? 응? 이거는 그냥 딱 쪼개면 돼요. 어때요? 딱 포가 나죠? 딱 쪼개면 돼요. 그 어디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에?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누가 형이에요?
무술, 무술, 무술이
이거 아닙니다. 이겁니다. 이게 형이죠? 이게 형이에요. 이거는 제고. 그죠? 딱 사주 읽어보면은 재밌어요. 운으로 흘러가는입니다. 운은 어떻게 흘러갑니까? 운은 인이니까 그 다음 묘, 진, 사, 오, 미, 신. 누가 유리하고 누가 불리할까요?
가을이니까 병신은 불리하고 병인은 유리하고 그렇죠.
병신은 불리하고 병인은 유리하고.
병인은 유리하고.
왜요?
그 인묘진으로 올라가.
인묘진으로 가니까. 자, 여기는 사망이에요. 여기는 교육공무원이에요. 그죠? 왜 여기 사망입니까? 운 봐보세요. 언제 사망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내가 이랬어요.
스님.
일, 이, 삼, 사십, 뻥에서 다섯 요 사이에 가셨겠네. 그죠? 자, 어, 쌍둥이 사주 볼 때에 끊어야 돼요.
아니, 제가 궁금한 건 선생님 병신이 아까 잘라가지고 형이고 병인이 동생이라 그랬잖아요.
음. 예.
그렇게 보는 이유가 특별히
쌍둥이는 우에 있으면 해결했잖아요.
아, 그게 근데 왜, 왜 같은 가을, 가을 우리가 그걸로 따지면 가을 아닙니까?
예.
가을 날 예.
가을인데.
그 지금 합으로 보면은 쌍둥이는 전에 가르쳤는데 합으로 봤을 때, 예.
자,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니까 인묘진으로 가잖아요. 처음에 나면 어때요? 가을 똑같은 거 같은데 여기는 이제 삭이 나고 여기는 이미 열매 맺었잖아요. 그죠? 근데 갑니다. 인묘진이에요. 요, 요도 요 파준다 이거 잘 나가요. 사실 이러면. 근데 이게 이미, 이미 뭐야, 씨앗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이제 삭으로 나가 있어요. 삭이. 삭은 가면 갈수록 얘는 삭은 정상적으로 맞죠? 정상적으로 피잖아요. 삭이, 삭이 났으니까 삭 피죠? 그럼 정상적으로 잘 살아가죠? 근데 여기는 삭이 아니죠? 씨앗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가다가 여기 되면은 어떻게 돼? 터져버려요. 지명이 다 됐다.
그건 알겠는데 전에는 합이 될 때 합이 되는 걸 위에 보고 이걸 형 동생으로 잡았는데 무술을 그러면
그래서 내가 그랬죠. 사주는 항상 하나의 방편만 있는 게 아니다.
그렇죠. 그, 그건 그런
열두 가지 있어요. 위에가 합의되어 있는지, 밑에가 합의되어 있는지, 건너서 합의되어 있는지.
예.
내가 왜 쌍둥이 사주 이런 걸 보고 자꾸 가르치냐면은 자를 줄 몰라서 그래요.
그런 그런
이런 거는 아, 딱 보고 어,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거, 이거로 잡아야 되네, 이렇게 해요.
그건 합보다도
예, 이거, 이거 잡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게 떴잖아요. 똑같은 게 떴어요. 그죠? 그럼 연결돼서 쌍둥이에요. 그럼 인신충하죠. 그럼 두 중에 하나 나가 떨어져야 돼. 누가 나가 떨어지냐면 야가 나가 떨어져요. 예, 흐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흐름이. 요것도 쌍둥이 사주 볼 때 이렇게 읽어내라. 그럼 일주가 여섯부터 쭉 읽어내면 되고, 여기는 여섯부터 쭉 읽어내면 되죠. 그럼 여기는 뭐였어요? 인성이 강하고 여기는 재성이 강한 사주다. 그럼 이쪽은 어떻게 돼요? 재라고 가고 얘는 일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일주를 보, 자, 일주를 한번 봐봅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봤을 때에 이 사주가 화가 강해지죠. 그러면 비견이 강해져요. 그러면 얘 하나는 죽어나요. 그죠? 그럼 얘 자체가 힘든다는 이야기죠. 이게. 근데 여기서 봐봅시다. 이 사주가 또 봅니다. 저 화가 똑같이 강해요. 강하죠. 밑에 깔고 앉아있는 게 목을 깔고 앉아있어요.
목을
인성을 깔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이게 훨씬 낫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 자유도 똑똑하고 좋지만은 얘가 우리가 더 오래 견딜 수 있다. 왜 똑같이 인신충 했을 때 얘가 나가 떨어지지 여기는 안 나가 떨어지. 그럼 이 사람도 어떻게 밖에 나가면 된다 안 된다? 밖에 나가면은 충한다. 나가지 마라. 이 사람 외국 가서 죽어보세요.
이 사람 서울서 와서 상담하는데 이 사람 사주를 자기 사주를 내놨을 때는 내 남, 내가 상, 우리 남편이 쌍둥이에서를 안 했어요. 자기 사주. 근데 내 남편이 쌍둥이인데 이 사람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래 보고 내가 어, 어, 이럴 때는 남편이 쌍둥이일 수도 있구나. 상담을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이 사람 뭐 하시는 분이냐? 지금 서울서 역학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내인데는 관이잖아요. 그죠? 이 관인데 이 관은 초장관이에요. 흰모수죠. 이 사람의 남편이 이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이에요. 왜요? 이렇게 합을 해갖고 이게 남편이죠. 이게 남편이에요. 근데 위에 하가 두 개 떠가 있다는 말은 우리 다른 말 하면 어떻게 이야기된다? 자, 이거는 그림을 읽어보면 어떻게 돼요?
쌍을
삼월달 밤에
달빛이 물 위에 어린다.
달빛이 물 위에 어린다. 또 <laughs> 어떻게 읽어냈나? 삼월달 밤에
달빛은 죽었고
달이, 이건 뭐고 이거는 뭐야? 진짜 이게 어렵죠? 이게 신자지 수고 수다. 어? 그럼 이게 물 위에요? 아니면 다른 말로 표현해야 돼요?
그게 물리가 아니고 예, 그 달무리.
그렇지. 달, 이거 달, 이건 달물이에요, 달물이.
달무리.
이게 달빛이고요.
그렇죠. 그래야 맞지.
이게요. 이건 달물이고, 달빛이에요.
빛은 죽고 예, 빛이 달무리가 그, 그 말 사이가 그
예. 자, 그러니까 삼월달 밤에 이 달이, 이 달물이 지금 달빛이 나요, 안 나요?
나지.
안 나요. 자, 우리가 달이 떴어요. 그러면 달무리가 지가 있으면 달을 봅니까? 달무리 봅니까? 달을 봅니까? 달무리 봅니까?
두 개 다 보지. 그, 그.
달무리 보죠. 안 그래요. 어? 달무리 졌네 이러죠. 어? 달이네? 옆에 뭐가 떴, 달무리 졌네 이렇게 봅니다. 여기부터 봅니다. 그죠? 그럼 남편이 내보다 남편을 우선시하죠. 그럼 나는 여기에 대해서 무시당하는데 이게 없어지면은 여기서 그때부터 이게 이제 빛이 나기 시작하죠. 이리 나가야 돼. 사주가 아, 이럴 때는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응? 그 남편이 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그래도 남편 둘이다. 그러면 이 남편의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볼까요?